안녕하세요 여러분, OGRap의 인생 RPG 오지랖입니다. 자, 이번에 저번에 수녀 다 끝내고 지금 위치 마녀를 하고 있는데요. 위치 마녀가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체력도 낮고 스펠 카드를 위주로 쓰면서 공격력 자체는 엄청 폭발적인데 너무 잘 죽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좀 방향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다시 시작을 지금까지 했던 직업 중에 제일 많이 했던 직업 중 하나고, 여러모로 지금 <laughs> 현자 타임까지 오는 그런 직업이었는데 드디어 지금 하드 5번째 난이도까지 오면서 어느 정도 갈피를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은 이 마녀를 좀 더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자, 이 treasure hunter하고 싸우는 걸 보여드리면서 대략적인 걸 말씀드릴게요.
It is said that some treasures only appear under a full moon.
자, 보시면은 지금 장비에 이 Frost Amulet이란 걸 제가 두 개를 꼈어요. 그래서 mana가 시작하자마자 6이 차면서 상대방을 얼리는데, 이 얼리는 게 왜 좋은가 하면은 이 절대 영도라는 거, 이 축복을 받으면서 이게 추가 턴을 받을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저 얼린 상태가 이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제가 받을 수 있는 추가 턴도 같이 늘어나는 거예요. 어떤 뜻이냐? 지금 6이죠? 제가 지금 여기 표시한 게 5가 표시되어 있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좀 더 카드를 좀 쓰고, 이거는 상대방이 저 보스가 준 카드예요. 둘 중 하나는 제 거가 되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넘기는 거죠. 그리고 원래 이 마녀가 mana가 정말 많이 필요한 캐릭터인데 어디 뭐야, 특성 중에 여기 안 나와 있네. 처음 첫 턴에 mana를 3배를 뻥튀기 하는 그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 와서 겨우 마나 부족이 해결된 상황입니다. 자, 다시 제 턴이 됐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상대방한테서 저 얼음 숫자를, 얼음 중첩된 얼음을 가져오면서 저한테 필요한 그 숫자가 차면은 이게 바로 제 턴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정말 그 마녀에게 있어서 가장 사기적인 스킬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처음 난이도에서는 이게 없고 어느 정도 이제 이 난이도를 깨다 보면은 그 축복이 나와요. 그리고 그 축복을 또 레벨업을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받아야겠죠.
이게 아까 거의 다 잡았는데 그냥 끄기엔 좀 아깝다 싶어가지고 지금 껐다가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까만큼 막 순조롭게 풀리진 않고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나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아이고, 이건 지금 쓰는 게 아닌데. 자, 이게 관건입니다. 지금 상대방을 20, 그 상대방의 그 얼음 중첩을 20이나 높여줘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사실 이제 5씩 이게 점점 늘어나거든요. 턴을 반복할 때마다. 그리고 이 전투에 계속 이게 늘어나기만 하고 줄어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갈수록 이게 턴을 제 걸 가져오려면은 필요한 중첩 개수가 높아지는 건데, 아까 같은 그 카드는 한 번에 20이나 올려주니까 훨씬 오랫동안 지금 제 턴을 가져올 수 있는 거죠. 자, 지금 상대방한테 있는 얼음 중첩은 31, 저는 지금 20이 필요하니까 한 번 더 제 턴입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쓴 그 액션 카드 하나 덕에 지금 저는 스펠 카드를 쓸 때마다 거기에 소모된 마나만큼 암호가 차고 있어요. 마침 또 프로스트 노바가 또 나와줬네요. 바로 써주고. 둘 다 탐나긴 하는데, 둘 다 탐이 나는데 지금 마나가 모자라진 않으니까 이걸 쓸게요. 그리고 중간 보스는 이거 참 스킬, 그 캐릭터 특성 스킬, 고유 스킬을 다 써도 최종 보스한테 갔을 때 쿨다운이 적용이 안 돼요. 그냥 바로 피가 달아있어도 풀피로 시작하고, 이 캐릭터 고유 스킬도 다 원래대로 돌아오고 쿨다운도 다 돌아오고 해서 지금 중간 보스 왔을 때는 그냥 있는 걸 모두 다 쏟아부으셔도 돼요. 자, 지금 30을 채움으로써 다음 턴도 제 턴이 되는 거를 지금 이걸로 더블을 할 수 있는데 어떤 걸 더블할까? 다음 턴에 카드 두 장을 얻을 수 있도록 이걸 해볼게요.
원래 중간 보스하고 싸우는 게 사실 이렇게 일방적인 싸움이 아닌데 턴 한 번 더 가져오는 특성으로 아주 그냥 일반적으로 좁혀고 있죠. 아이고, 끝나버렸네.
There's never been any treasure. It's all a scam.
자, 이번 난이도 5의 최종 보스는 저거 priest네요. 사실 최종 보스가 저거 최종 정말 난이도 끝까지 가기 전에, 난이도 끝까지 가서 그 werewolf가 나오기 전에는 최종 보스들은 계속 랜덤하게 바뀌는 것 같아요.
Don't miss it.
재시작하면 또 바뀌고 재시작하면 또 바뀌고.
I only carry the highest quality goods.
자, 남은 돈으로 뭘 살까?
Check these out. You will find what you need.
아무래도 얼음 중첩을 더 줄 수 있는 이런 걸 사두면 좋겠죠. 오, 에너지 드링크.
Where is my cat?
이제 쓸데없는 거고.
Check these out. You will find what you need.
마지막은 이걸 가져가는 게 좋겠다. 자, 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덱을 꾸릴 때 비율이 참 중요하더라고요. 이 비중을 어떻게 두냐에 따라 이 카드가 랜덤하게 뽑히는 거긴 하지만 비중에 따라 어떤 게 더 자주 나오고 어떤 게 좀 덜 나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지금 이 마녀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겠지만 마나랑 스펠 카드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마나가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마나가 없으면 결국 스펠 카드를 못 쓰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스펠 카드의 비중을 너무 안 주면은 마나만 채우다가 나중에 뭐 제대로 한 방 먹일 카드가 없어서 그냥 마나만 채우다 죽는 꼴이 나올 수 있죠. 마녀는 수녀처럼 그렇게 버티는 능력이 뛰어나지도 않아가지고 이 체력이 지금 최종 레벨, 만레벨, 11레벨까지 됐는데도 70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비중을 잘 두셔야 되는데, 이 그냥 단순 마나 카드랑 스펠 카드의 비중을 두자면 저는 6대4 정도가 좋다고 봐요. 그리고 스펠 카드는 좀 강력한 걸로, 대신에 만약에 이런 게임을 진행하시다가 요 절대 영도 Absolute Zero 제일 마지막 요런 게 나온다 하면은 이 덱을, 스펠 카드를 주로 이 상대방을 얼음 중첩을 높이는 거를 구하는 게 좋겠죠. 그걸 위주로 짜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장비도 거의 마나 찰 때마다 공격하는 게 됐잖아요. 그 어택 카드 쓸 때도 마나가 차는 걸로 됐고, 그래서 이게 나름 데미지가 짭짤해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런 공격력이 강한 카드가 없을 때, 혹은 이렇게 얼림으로 통해서 무한으로 턴을 가져올 수가 없을 때는 저렇게 마나를 회복하면서 주는 데미지로 그 보스를 깨기도 해요. 그리고 나머지 비중은 어택 카드는 좀 적게 두시고, 그리고 액션 카드도 그렇게 비중을 높게 두지 않아요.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 액션 포인트가 1위밖에 없잖아요. 그 정도로 액션 카드에 큰 비중을 두지 않는 캐릭터라고 봅니다. 이 마녀라는 캐릭터는. 자, 그러면 어디 최종 보스를 한번 도전해 볼까요? 자, 최종 보스가 이래도 쉽나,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쉽게 잡고 있어요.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네요. 아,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상대가 지금 석상이 되면서 이 얼음 중첩이 싹 없어졌어요. 이러면 처음 예상했던 것과는 좀 시나리오가 다르게 전개되는데,
The guidance of fate.
아이코, 저게 나와버렸네. 저 카드가 정말 무서운 카드예요. 데미지를 줘서 무서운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차고 있는 장비를 싸그리 없애는 카드거든요. 이거 한 방에 지금 게임이 한 방에 그냥 휘청거리고 있어요. 버티지 말고 빠르게 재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녀가 이렇게 짧은 한두 턴 안에 모든 걸 쏟아부어야 되는 캐릭터예요. 안 그러면은 이 지속력이 약해가지고 저렇게 보스가 장비를 싹 날려버린다거나 아니면 마나가 제때제때 수급이 안 된다거나 하면은 아우 정말 끔찍해요. 답이 없어요. 아, 이건 안 쓰는 게 나았을 뻔했는데. 이거를 상대를 무조건 싸그리 얼린다고 얼음 그걸 다 갖다 부을 게 아니라 상대방이 석상이 됐을 때를 대비해서 그때 그 얼음 중첩이 다 풀리는 걸 대비해서 좀 얼릴 수 있을 만한 카드가 나오면 좀 남겨줘야 될 것 같아요.
남겨도 가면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지금 충분히 있으니까 일단 석상이 되면서 풀렸어요. 여기서 그치. 요렇게 다시 얼리고. 좋아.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끝난 것 같죠? 아니네. 이거를 써야지.
The truth is always way more complicated than you think.
됐다. 자, 일단 위치 마녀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 싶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